구독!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가지 상품을 들고 왔는데요. 이제 하나씩 소개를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 클러치백인데요. 바닷속에서 찍은 인생샷 클러치백이에요. 추억하고 싶은 또 소장하고 싶은 사진으로 내 가방 또는 친구에게 선물로 좋은 아이템입니다. 요거는 name tag이에요. 바닷속에서도 나라는 걸 알리기 위해 주문해주신 정슬기님의 매력 뿜뿜 name tag이에요.
와우.
물론 가방이나 옷지퍼 등 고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부착 가능한 아이템이에요. 이거는 버프인데요. 내 맘대로 프린팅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주문 제작 버프입니다. 이거는 PADI 강사임을 널리 알리고 싶다 하신 심강사님께서 로고 다이빙 flag 이니셜을 넣어서 제작하셨는데요. 너무 이뻐서 이렇게 소개하려고 가지고 왔어요. 이제 티셔츠인데요. 미스터 트롯을 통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임영웅 트롯 가수의 팬님이 이렇게 주문 제작을 하셨어요. 매일 이분의 노래를 들으며 하루를 시작한다고 하셨는데 엄청난 팬분이신 것 같아요.
와우.
티셔츠 안에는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있는 임영웅 씨의 이미지가 들어가 있어요. 뒤쪽에는 이름이 이렇게 써져 있고 뒤쪽에도 이미지와 영문의 로고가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다이버들을 위한 공기통 티셔츠인데요. 공기통에 팀 이름을 바꿔드릴 수 있고 소매에 이니셜 교체 가능한 디자인입니다. 이거는 제 1번으로 김동희 다이버께서 주문해 주셨어요. 이 티셔츠 입고 국내 국외 바다를 접수하시길 바랄게요. 디자인을 좀 보여드리면 앞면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뒷면에는 공기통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다이빙 후드와 일체형인 다이빙 조끼입니다. 디자인은 여기 모자에만 딱 이니셜이 세 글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는 all black이에요. 집업 슈트 위에 조끼 입어서 따뜻함도 유지하겠다는 의지로 제작 의도를 알려주셨어요. 부디 따뜻한 다이빙으로 안따, 질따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all black 상하 슈트인데요. BTS를 너무너무 좋아하신 다이버님의 주문이에요. 그 중에서도 태형님을 가장 많이 좋아하셔서 슈트 이렇게 바지에 이니셜을 이렇게 새기셨어요. 다이빙 하는 동안에도 항상 함께하는 마음이고 싶다고 이렇게 제작 의도를 알려주셨어요. 정 다이버님, 이 슈트 입고 언제나 안따 질따 플러스 기쁨 다이빙 하시기를 응원합니다. 디자인을 보여드리면 여기에 로고랑 뒤쪽에도 크게 로고 하나와 영문 로고가 이렇게 밑에 쓰여 있어요. 그리고 바지는 뒤쪽에 로고가 쓰여 있고 옆쪽에도 이렇게. 다음은 파란 코끼리 아동용 방풍 자켓인데요. 너무 귀여운 아동용 네오프렌 방풍 자켓 15호입니다.
와우.
앞에는 스킨스쿠버라고 로고가 적혀있고 팔 쪽도 이렇게 귀여운 글씨체가 자리 잡고 있어요. 귀여운 그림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고 뒷면에는 귀여운 그림과 다이버 다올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꼬마 다이버 다올님, 멋진 네오프렌 방풍 자켓 입고 노시는 즐기시는 활약을 기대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암막 안대인데요. 저희 네오프렌 방풍 자켓 원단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디자인은 앞에 원하시는 재밌는 글이나 이런 걸로 넣으셔도 상관없고요. 낮에 잠깐 수면을 취하실 때 이렇게 햇빛 때문에 제대로 못 취하시지만 이 안대를 착용하시고 잠깐 이렇게 숙면을 취하시면 회복이 된다고 하네요. 여러분도 이렇게 원하는 디자인으로 암막 안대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와우.
오늘은 이렇게 여러 가지 상품들을 보여드렸고요. 다음 영상에는 또 다른 옷들로 만나뵐게요. 안녕!